자, 그럼 과연 진짜 소문대로 무신사 랭킹은 진짜 클론룩 양산 공장. 자, 그럼 진짜 과연대로 자, 그렇다면 과연 진짜 무신사 랭킹은 클론룩 양산 공장일까? 발음이 상당히 어렵네요. 근데 한번 쓱 스캔해보니까 생각보다 괜찮아 보이는 물건이 많은데요. 1위 우포스, 이 친구는 사실 뭐 슬리퍼의 국밥으로 정평나 있는 친구죠. 그리고 2위 제로, 이제 0이란 뜻이죠. 사실 이 친구도 그냥 기본템이라 사람들이 그렇게 우려하는 클론템의 느낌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보니까 핏도 아주 바람직해 보이고 뭐 가격도 합리적이고 추리닝 반바지 찾고 계신 분들은 구매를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6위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요. 이건 일단 옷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거의 무조건 갖고 있어야 하는 더비 슈즈. 완전 기본템 중에 기본템이죠. 근데 이제 기본템을 클론템이라며 좀 멸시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기본템은 사실 클론템과는 다르게 코디하기에 따라서는 무궁무진하게 연출할 수 있는, 이제 옷 주인의 기량에 따라 아웃풋이 정말 왔다 갔다 하는 약간 이렐리아, 야스오 이런 느낌. 근데 디자인이나 질감을 봤을 때 어디서 많이 본 느낌이긴 한데, 어휴, 모델은 왜 또 팬티만 입혀놨. 근데 뭐 디자인도 뭐 호불호 갈릴 만한 요소도 없고 괜찮아 보이는데, 더비 슈즈가 없었다면 아마 저도 구매를 고려해보지 않았을까 하는 친구입니다. 12, 이 친구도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요. 근데 약간 보니까 느낌이 된장포스랑 일자리가 겹치게 생기긴 했는데, 근데 요즘 된장포스가 뭐 얼마까지 올라왔는지 모르겠지만 구하기 좀 힘들고 아무래도 좀 인기가 많아져서 비싸진 느낌이 좀 있잖아요. 대용품으로 이 친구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. 이 친구는 클론템이라기엔 무신사 상위 랭킹인 것 치고는 길거리에서 많이 못 본 것 같은데, 이 친구도 보면 디자인도 많이 안 들어가고 색만 바뀐 기본템 같은 느낌이라 사기 좋아 보입니다. 무신사 랭킹이 생각보다 괜찮네요. 아, 근데 여기서 팁 아닌 팁을 드리자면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토피, 제멋, 예일 이렇게 괜히 싸게 두 개씩 판다고 충동 구매하지 마시고 웬만하면 일단 하나만 구매하시는 게 현명한 판단이라고 생각됩니다. 뭐 100%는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두 개를 한꺼번에 구매하면 개인적으로는 한 나중에 가서 90% 정도는 후회하는 것 같아요. 차라리 그 돈으로 치킨을 사듯이. 생각보다 살만한 게 많은데요. 이 친구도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. 그냥 뭐 기본적인 후드 같은데 디자인도 뭐 딱히 들어간 것도 없고 가슴팍에 로고 정도? 뭐 디자인. 아, 근데 이제 슬슬 좀 조심해야 될 게 보이네요. 무신사 상위 랭킹에서 웬만하면 이런 프린팅 티셔츠는 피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. 아무래도 무채색에 디자인이 좀 심플해서 인기가 많은 것 같은데, 일단 그냥 무채색 흰 티가 똑같다? 하면 그냥 뭐 흰 티 입었나 보다 하고 지나갈 수 있는데, 프린팅이 똑같다?
심지어 지하철 맞은편에 앉아있다? 이건 상당한 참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상위권에 있는 프린팅 티셔츠들은 디자인이 뭔가 뭐야, 반스도 있네요. 거의 30% 할인을 하네요. 얘는 그냥 없으신 분들은 지금 당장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얘는 거의 뭐 에어포스 뺨을 뭐 칠 뻔하지만 치지는 못하는. 하지만 이제 그에 준하는 거의 필수 기본템 중 하나잖아요. 근데 여기서 특히 이제 이 올드스쿨은 좀 힙한 룩 좋아하시는 분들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, 무신사 랭킹 보니 건질 게 생각보다 많은데요. 아, 근데 27위 이제 이런 크로스백류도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웬만하면 무신사 랭킹 보고 구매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친구는 약간 미래가 보이네요. 아마 구매하시면 얼마 못 입고 조만간 번개장터에 올라오지 않을까. 일단 가방 겹치는 것도 상당히 곤욕스럽거든요. 아무래도 무난한 게 인기가 많아서 그런 것 같은데, 아니 하트수 뭐야. 하트수가 무려 11만 4,844개인데요. 이거는 길거리에서 겹치지 않을 수가 없겠는데요. 이런 친구는 네, 놓아주시는 걸 권장드리고, 39위 이 친구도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30위에 이 주머니 달린 친구보다 이 친구가 훨씬 메리트 있다고 생각됩니다. 원래 튜닝의 끝은 순정이라고, 이런 기본적인 디자인이 활용도도 훨씬 좋고 유행도 덜 타고 거기다가 핏도 아주 이상적인데요. 사실 뭐 사람들마다 뭐 퀄리티, 뭐 브랜드, 아니면 뭐 착용감 등등 이제 신경 쓰는 부분이 다른데, 저의 경우에는 핏과 디자인을 가장 중요하게 여깁니다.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이 친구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데요. 일단 기본템으로서 활용도는 정말 좋아 보이네요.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이 아주 합리적입니다. 오, 모델이 잘생기셨네. 내려보니 검정색도 있는 것 같은데 검정이 더 괜찮은 것 같은데요. 만약 이런 기본템 청반바지 찾고 있었다 하신다면 이거 구매 고려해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일단 핏과 가격이 아주 훌륭하네요. 43위 이 친구도 좀 치는데요. 상당히 훌륭해 보입니다. 약간 질감이 성수룩 느낌이어서 감성도 나름 잡았고 색깔도 검정이라 코디하기 아주 좋아 보이는데, 일단 가격이 40% 할인해서 3만원대예요. 이제 여름이 끝나가서 season off를 하는 것 같은데, 아무리 여름이 끝나간다지만 이건 아마 사면은 내년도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친구도 아주 훌륭한데요. 이제 무신사계 국밥, 무신사 스탠다드 양말인데요. 디자인을 보아하니 딱 요즘 유행하는 반바지에 입기 좋은 높게 올라오는 그런 목 양말인 것 같습니다. 사실 양말은 거의 소모품이라 다다익선이죠. 가격도 상당히 저렴하네요. 오, 55위 이 친구도 상당히 메리트 있어 보입니다. 일단 다 떠나서 핏이 정말 훌륭해 보입니다. 뭐 색이나 이런 건 그냥 sweatpants고, 사실 추리닝을 그렇게 막 대단한 걸 입진 않잖아요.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그냥 이런 sweatpants류는 일단 그냥 핏 이쁘고 가격 합리적이면 베스트라고 생각되는데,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이 친구 상당히 훌륭해 보입니다. 안 그래도 제 sweatpants가 많이 더러워지고 낡아서 새로 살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무신사 랭킹에 괜찮아 보이는 게 많네요. 기본템 위주로 쇼핑하면 건질 게 아주 많은데요. 특히 이제 옷 뭐 살지 고민하시는 패린이 분들은 가격도 싸고 핏도 무난해서 괜찮은 게 많네요. 아, 근데 제가 또 이제 거의 전부 다 사라고만 한 것 같아서 이번에는 좀 무신사 랭킹에서 피해야 하는 것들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까 쓱 보니까 몇 개 보이긴 하던데 대표적으로 이런 친구들, 이제 앤더슨벨, 코듀로이 leather varsity 자켓, 이런 친구들은 웬만하면 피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. 아하, 이 친구는 보아하니까 세일도 많이 하고 좀 유명한 브랜드다 보니까 상위 랭킹에 올라온 것 같은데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이런 옷들이 오히려 함정인 것 같습니다. 보시면은 디자인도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서 코디의 활용도도 좀 제한적이고 좀 유행도 많이 탈 것 같습니다. 근데 더군다나 이게 무신사 랭킹에 올라와 있, 그것도 상위권에, 이건 사실상 사형 선고죠. 유행의 끝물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. 이런 걸 산다? 이제 앞으로는 내려갈 일밖에 남지 않아. 오늘의 결론, 무신사 랭킹에서 기본템이 최고다.